옐카. 아, 또 이 피묻히기에 이게 빠지면 안 되겠죠. 자, 이천이십일 시즌 엠브이피는 과연 누가 될까요?
저는 소형준 선수를 뽑겠습니다.
오, 투수로.
네.
너무 그 케이티 친화적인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아니 아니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런 이유를 좀 들어봤어요. 로하스가 지금 작년에 엠브이피를 받으면서 다관왕이었잖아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 타자 쪽에서 보면 다관왕을 차지할 선수가 저는 보이지 않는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타이틀이 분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그렇게 되면 소형준 선수가 사실 어느 정도 관리가 된다고 한다면 저는 어, 십오 승 이상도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만약에 야수 쪽에서 어떤 다관왕자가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투수 쪽에서는 타이틀 두 개 정도만 가져가면 뭐 그 정도라든가 아니면 뭐 국내 선발 뭐, 뭐 일 위라든가 이런 어떤 그 타이틀을 가져가게 되면 어, 저는 MVP 후보로도 분명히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승하고 평균 자책점? 음. 아니 지금 정말 수준급의 외국인 선수들이 많은데 어, 약간 팔 안으로 굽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없지 않아 있는데요.
빠른 인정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만큼 소형준 선수에 대한 기대가 큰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일 년 차를 넘어서는 더 좋은 성적을 저는 올 시즌 낼 것 같아요.
이 년차 스물한 살 선수가 엠브이피를 받는다.
네. 그렇죠.
과감하네요. 예.
김광현 받았어요. 이 년 차에.
이천팔 년에.
네네.
아, 김광현급이다. 사마정석은 MVP 누굽니까?
나성범 선수를 저는 꼽아봤습니다. 예. 물론 뭐 올 시즌 미국 진출, 그러니까 여러 환경이 좀 안 좋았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여기에 나성범 선수도 제가 볼 때는 올 시즌 또 다른 각오가 이 몸속에서 좀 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스나가 얘기한 것처럼 다관왕의 타자가 나오기 힘들 거라고 예상을 하잖아요. 맞아요. 쉽지 않죠. 근데 나성범 선수한테 저는 그게 보입니다. 그래서 올 시즌은 아마 나성범 선수가 또 다른 좋은 활약으로 올 시즌이 끝난 후에 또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를 악물고 어?
네.
내가 다시 한번 나성범 MVP 사마정석. 하, 이거 내 이름 나오면 그 선수가 심장이 덜컹할 수 있거든요.
왜, 왜, 왜? 왜, 왜?
<laughs> 궁금하다, 진짜.
<laughs> 이용균의 이천이십일 시즌 케이비오리그 엠브이피는 누굽니까?
네. 이 선수가 타이틀 하나도 못 딸 수도 있거든요. 근데 더블유에이알은 일 등 할지도 모르겠어요. 케이티의 강백호. 저는 이 선수가 얼마나 또 한 단계 성장할지 조금 궁금하거든요.
설득력이 있어.
그러니까 강백호 선수는 뭐랄까 그 타격 폼이라는 게 타이밍 잡는 것도 그 교과서랑은 좀 멀잖아요. 정말 온몸을 다 뒤집어 던져서 휘두르는 스윙을 하고 있고 그런 캐릭터를 가진 선수가 이렇게 매년 성장하는 걸 보면 와, 이 선수는 뭔가 특별한 어, 재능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강백호 선수가 올 시즌 어떻게 어떤 모습을 보일지 너무 궁금해요.
그런데 타이틀 하나도 못 따고 엠브이피가 될 수 있어요?
홈런 이 등, 타격 이 등, 안타 이 등. 하지만 더블유에이알 일 등.
다른 선수들이 다 일 등이야. <laughs> 똑같은 한 명이 다 강백호 위에 있어요.
신인왕 과연 누가 될지.
이거는 저기 장현님부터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자, 그러면 자, 사마정석 이천이십일 시즌 케이비오리그 신인왕은 누굽니까?
네. 아.
나승엽. 아, 내가 아들을 어떻게
아우.
냉정하시네요, 정말.
찍어?
그냥 아니 뭐 절에 가서 기도를 하는 거지 무슨.
나승엽 말하면서 속 쓰리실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정말 어, 나승엽 선수를 찍은 이유는 분명히 있어요. 왜 그러냐면 충분히 어떤 라인업의 이름을 올려서 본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치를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 선수를 믿고 쓴다라는 건 감독의 역할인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왜 그러냐면 더 좋은 선수들이 또 눈에 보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이 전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롯데의 어떤 변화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변화의 어떤 핵심이 될 수 있는 인물 중에 저는 하나라고 봐요. 나승엽 선수가. 거기에 뭐 물론 김진욱 선수도 있고 또 김민수라는 좋은 선수가 최근에 보이긴 하는데 나승엽 선수로 저는 결정을 했습니다.
장재영이요. 구원왕과 함께.
너무 쓴 거 아니에요?
아, 야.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지금 아버지가 옆에 계신데 그렇게 얘기, 이용균이 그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뭔가 타이틀이 있어요. 아, 그런가? 잠깐만, 다른 거로 바꿀게요.
<laughs>
<laughs> 아니, 정말로 어, 이를테면 나승엽 선수도 좋은 선수지만 아, 이, 선- 이 선수가 이정후 첫 해만큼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비슷한 스타일인데 어, 그 정도의 성적 숫자를 만들기 좀 어렵지 않을까.
음.
롯, 그렇죠.
내야에서 또 외야로 전향한 것도 있고.
수비에 대한 부담감 있을 테고 롯데가 야수 쪽에서 나승엽을 딱 박아놓고 쓸 것 같지 않다라는 팀 구성 전력상 뭐 이런 느낌도 좀 있고요. 그래서 투수 쪽에 워낙 걸출한 투수들이 많은데 왜 장재영의 신인왕 가능성이 높냐고, 높다고 보냐 하면 다른 투수들은 선발 투수들이잖아요. 이의리, 뭐 김진욱 다. 이 선발 투수들이 최근 트렌드가 이닝 제한이에요. 뭐 백 이닝 이상 안 넘기겠다, 뭐 이걸 일, 이 군 합해서 안 넘기겠다 해서 이 지난해 소형준처럼 승리를 쌓기가 좀 어려워 보여요. 선발 투수들이. 그런 점을 고려하면 어, 마무리로서 홀드 혹은 뭐 세이브를 많이 쌓을 수 있는 이닝이 관리가 되면서 이런 보직을 맡게 될 장재영의 수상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설득력이 있어.
어, 괜찮은데?
네. 장스나.
저는 김진욱 선수로 꼽겠습니다. 김진욱 선수 등판하는 모습을 지켜봤거든요. 어, 진짜 말 그대로 약간 완성형에 가까운 느낌이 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고등학교 선수답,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선수라는 느낌은 거의 받지 못했거든요. 그런데다가 제가 사실 눈여겨본 거는 이 커브였거든요. 커브가 참 이 요즘 이 약간 그 예전 야구는 이 커브가 굉장히 소외된 구종이었는데 사실 요즘 이 트렌드, 트렌드에서 이 커브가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공을 진짜 잘 던지더라고요.
음.
그런데다가 그냥 키가 김진욱 선수가 저보다 조금 작을 거예요. 팔십일, 팔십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정말 타점이 좋더라고요. 작은 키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뭔가 완성형의 느낌이 나요. 그 선수는. 받았어요, 저는.
지금 롯데에서 두 명 나왔어요.
네.
어. 롯데 팬들 또 예, 뭔가 좀 설레겠는데.